하, 나쁜 녀석들이 따라붙진 않은 것 같네. 이제 좀 쉴 수 있겠다.
정말 나쁜 사람들 맞아요? 악당들이라기엔 그냥 경호원 같던데.
아니거든. 내 경호원은 한 사람이면 충분해. 그나저나 이제 좀 정식으로 감사 인사를 할 수 있겠네. 네가 도와준 덕분에 성공적으로 도망칠 수 있었어. 영광스러운 볶음밥의 가장 좋은 온라인 친구 랭킹 일 위에 올랐다고. 다음에 갈 곳은 나 혼자서도 괜찮으니까 넌 끌어들이지 않을게. 그럼 난 간다. 나중에 답례로 선물 보내줄게. 지금은, 지금은 몇 점이야?
이제 온 에리두가 네가 도망쳤다는 걸 알게 됐네.
어? 이 목소리는?
눈에 띄지 않게 조용히 움직이고 위장하기로 약속하지 않으셨나요? 그런데 그나마 남은 선글라스마저 벗어버리다니. 비록 효과는 거의 없다시피 했지만요.
이브! 네가 왜 여기 있어?
그건 오히려 제가 묻고 싶군요. 회사 전체가 당신을 찾고 있는 데다 온라인에 관련 게시글도 점점 많아지고 있죠. 그런데 온라인 친구랑 반행의 무대에 다녀올게 라는 한마디만 남기고 사라져버리시다니요. 당신이 그 온라인 친구겠군요.
안녕하세요. 현재 볶음밥의 가장 좋은 온라인 친구 랭킹 일 위를 차지하고 있죠.
안녕하세요. 전 이블린입니다. 아스트라의 매니저이자 경호원이죠. 오늘 일에 대해서는 말을 맞춰야 할 것 같군요. 아스트라의 이번 외출은 이미 정해져 있던 업무 스케줄인 겁니다.
일 같은 거 안 했어. 내가 땡땡이 친구라고 이미 말해뒀고.
알겠습니다. 그럼 이 점은 기억하세요. 아스트라는 급한 개인 사정이 있어서.
그것도 말했어. 탑스의 거물들을 위한 공연을 하기 싫어서 도망쳐 나온 거라고.
너? 아, 정말 하나도 숨기지 않았군요. 사실 오늘 아침부터 아스트라의 상태가 좋지 않다는 건 알고 있었습니다. 하지만 특별히 처리해야 할 일이 있어 아스트라를 영화관에 데려다 준 뒤 잠시 자리를 비우게 됐죠.
공연이 끝나면 늦게나마 생일을 축하해줄 계획이었는데 휴대폰을 보니 반양의 무대로 가겠다는 디엠이 와 있더군요. 당신이 계셔서 정말 다행입니다. 얼굴을 보니 오늘 제법 즐거웠던 모양이에요. 아침 때와는 확연히 다르군요. 제가 해내지 못한 일을 대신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별 말씀을요. 이런 추억이 생겨서 저도 좋은걸요?
그럼 전 이만 가보겠습니다. 방금 한 대화도 비밀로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
무슨 비밀?
왜 돌아왔어? 어서 차로 가세요.
깜빡하고 벨한테 못한 말이 있어서 그렇지. 내가 사인 포스터를 한 장 빚졌잖아. 나 제대로 기억하고 있지? 다음에, 아니지. 다음번엔 더 큰 선물을 줄게. 기대해줘.